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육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이나 유튜브 검색창에서 와룡봉추를 검색하시면 저희 공식 채널이 나오는데 그 안에 영상들의, 어, 각 영상들의 하단에 더 보기가 있는데요. 그거 클릭하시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어, 미국 시장부터 일단 얘기를 좀 해보면요. 어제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뭐 요 형태든지 요 형태든지 뭐 요 형, 요런 형태든지 뭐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한 이만 이천삼백 포인트 또는 이만 이천 포인트 정도쯤이 일단, 어, 지지 라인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어, 장중에 이만 이천백 정도까지 떨어졌었고요. 백 대까지 떨어졌었고 시가가 이만 이천삼백이었죠. 어느 정도, 어, 뭐 이때 흐름으로 보면 조정 목표치는 조금 나온 것 같기는 하고요. 대신 V자로 바로 당겨 올릴지 아니면 옆으로 길지 여부까지는 지금은 확인이 안 됩니다. 현재로서는. 오늘 또 피씨 발표 나오는 것도 또 봐야 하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뭐 현재 상태로 보면 약간 지금 숨고르기가 좀 필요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옆으로 좀 길 가능성, 그래서 이십일선 올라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릴 가능성, 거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그럴 정도의 가능성도 지금 일단 좀 열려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일단 몇 가지, 어, 경제 지표부터 먼저 살펴보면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이십일만 팔천 건이 나왔는데 컨센이 이십삼만 삼천이었고요. 지난주가 이십삼만 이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줄었습니다. 어, 고용상태 좋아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크게 좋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연속 청구 건수나 사 주 평균도 미세하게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어, 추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팔월 기존주택, 기존주택 매, 매매는, 음, 판매는, 어, 어제 신규 주택은 엄청났잖아요. 어, 이제 이 증가율이 엄청났는데 오늘은 조금 기존 주택은 조금 감소했습니다. 여기도, 어, 얼죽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난달 이 점 영이었는데 요번 달 마이너스 영 점 이, 기존 주택 판매는 조금 줄었다. 자, 그 다음에 내구재 수주 지난달보다 줄었습니다만, 어, 예상치보다는 훨씬 더 강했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였습니다. 어제 이제 시장에 영향을 주었던 게 이 분기 지디피, 어, 이제 확정치가 나왔는데요.
이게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예를 들면 이 분기 이제 지디피가 나오면 어 우리가 이제 사, 오, 육이 이 분기잖아요. 사, 오, 육이 이 분기면 칠월 달부터 삼 분기인데 칠월 달에 이제 속보치가 나오고 팔월 달에 잠정치가 나오고 구월 달에 확정치가 나오는 거거든요. 일단 이런 식의 형태거든요. 일단은 어 이 분기 확정치가 나왔던 상황에서 놓으면 놓고 보면 삼 점 팔 퍼센트가 나왔는데 잠정치가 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분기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이거 지금 칠 분기 만에 최고치입니다. 칠 분기 만에 최고치 삼 점 팔. 엄청나게 뜨겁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근데 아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좋다면서요. 그러니까 고용은 지금 고용은 좋은 상태 하고 있는 것 같고, 물론 계속 깨지고 있다고는 얘기를 하지만 오늘 나온 지표는 고용이 괜찮은 상태. 그 다음에 어, 경기도 매우 좋은 상태. 매우 좋은 상태. 여기에 어, 실질 소비, 실질 소비 지출을 보면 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잠정치가 일 점 육이었고 지난 일 분기가 영 점 오였으니까 소비 자체도 엄청나게 지금 좋다라는 겁니다. 소비도 매우 좋다. 아, 이렇게 지금 나왔다는 거죠. 여기에 물가는 이 분기 물가지수는 이 점 일 퍼센트인데 잠정치가 이 점 영이었고, 어, 지난 일 분기가 삼 점 팔이었으니까 뭐 잠정치보다는 약간 올라오긴 했지만 전분기 대비해서 훨씬 더, 어, 낮았고, 이 정도 같으면 연준이 지금 목표하고 있는 무-, 물가 수치에 거의 뭐 근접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물가는 좋아. 물가도 좋아. 지금 이 상태면요, 경기가 지금 너무 좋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결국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그렇죠. 금리 인하 어렵겠네. 금리, 금리 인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좋은데 여기서 그 금리를 더 인하하게 되면 더 경제는 뜨거워질 거고 물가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이 확 줄어든 거예요. 너무 겨-, 이 경제 지표가 너무 잘 나오니까. 뜨거울 지경이죠. 지금 이 정도면. 이렇게 되니까 이 지표 나오면서 달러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국채금리 올라가게 되고, 물론 국채, 오늘 국채금리 오른 거에는 또, 어, 이제 이 국채 이 발행이 있었었죠. 오늘 근데 응찰률이 썩 좋지 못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국채금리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서 달러 강세 때문에 지금 우리 환율도 많이 올랐어요. 어, 일단 이렇게 되면서 증시 조정이 나오는 이런 형태, 형태의 흐름들이 나온 거지요.
그러니까 최근 지금 미국 시장의 상황을 보면 아주 견조한 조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일단 조금 더 눌렸던 부분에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뭐 금리 인하 가능성 축소, 그리고 어, 국채금리 상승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에이아이 거품론이 일단 조금 더 지속됐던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정부 셧다운 노이즈, 정부 셧다운 노이즈도 있었습니다. 어, 이런 것들도 이제 시장 사실 이런 정도로 악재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이 부분 때문에 지수가 좀 제법 많이 밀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 뭐 미국 증-, 증시 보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하고 견조합니다. 일단 뭐 그 흐름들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태다 일단 볼 수 있겠고요. 연준 위원들 발언들 중에 뭐 오스탄 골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최근 발언 계속 똑같은 발언 지속했고요. 선제적 인하 부담스럽다라는 얘기 한번 선제적으로 인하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선제 인하하기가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제프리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같은 경우도 고용 상태는 균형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 근데 인플레가 여전히 좀 높은 상태라서 어, 부담스럽다. 어, 지난주 금리 인하는 합리적인 위험 관리 전략 차원에선 좋았다. 현재 금리 위치 적절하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인하하는 건 좀 어, 신중해야 한다. 데이터 봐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이제 이것도 아무래도 어, 시장이 좀 부담이 됐던 부분이 있었을 거고요. 어, 지금 현재 시월, 십이월 두 번 에프오엠씨가 남았는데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이 확 줄었죠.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음, 민간 전망 몇 개 좀 보면요. 어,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얘기를 보면 한미 무역 협상 관련해서 트럼프가 합의 발표한 이후에 미국 정부 쪽에서, 어, 한국과의 협정을 기존에 나왔던 내용을 조금씩 바꾸려고 하고 있다. 미세하게 조정하려고 하고 있다. 지금 나온 거 보면 루트닉 상무장관이 삼천오백억 달러, 기존에는, 음, 보증금 형태였는데 현금으로 내라라고 얘기하면서 삼천오백억 달러 적은 것 같아. 일본 수준에 근접하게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막 이런 식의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우리보다, 어, 지금 한 세 배 반 정도, 어, 외환 보유고가 많죠. 경제 규모도 뭐 차원이 다른 정도의 규모고. 그리고 미국과 무제한, 어, 이 통화 스와프도 체결되어 있는 상태죠. 이런 상태니까 부담이 좀 덜한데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 금액도 부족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게 불, 지금 사실상 어떻게 보면 좀 불가능한 상태이긴 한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어, 트럼프 쪽에서 압박을 더 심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 트럼프나 베센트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빨리 협정을 체결하는 게 유리할 거야 라고 압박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마 그 부분에서, 어, 뭐 유럽도 타결됐고 일본도 타결됐으면 자동차에 목매고 있는 한국, 니네 우리가 조금만 더 쪼으면 니네, 어, 결국 우리가 원하는 대로 딸려올 것 같은데 지금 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지금 쪼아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전직 연준 의장들, 어, 이제 그린스펀이나 버냉키나 어, 옐런이나 뭐 이런 분들이 어, 연방 대법원에다가 이제 이 탄원서 의견서를 제출을 했는데 연준의 독립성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어, 리사 쿡 연준 이사에 대한 대통령 해임은 어, 바람직하지 않다. 기각을 요청한다. 이런 이제 어, 이 의견서도 제출을 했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 얘기를 좀 들어보면, 음, 트럼프가 지금 최근에 민주당 상원 의원들과의 만남이 있었는데 그거 취소를 했죠. 그러면서 어, 셧다운 되든지 말든지, 셧다운 되면 어, 연방 공무원들 대량 해고가 나올 거고 그거 다 민주당 니네 책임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게 과거에 셧다운 참 많이 있었고 트럼프 일 기 때 뭐 한 삼십사 일인가 삼십 며칠 정도 어, 셧다운이 있었잖아요. 그랬을 당시 뭐 과거에 트럼프 때도 그랬고 다른 모든 정부 때도 과거 셧다운이 있었을 때 연방 어, 공무원들 어, 일시적인 무급 휴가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셧다운이 끝나고 나면 다시 다 복귀를 하는 이런 상황이라서 여파가 좀 덜했던 건데 이번에는 지금 트럼프가 해고 발언을 했어요. 해고를 한다는 것도 얘기가 달라지죠. 이렇게 되면 실업률도 증가할 수 있을 거고 경제에 또 차갑게 더 식을 수 있을 거고, 지금 트럼프의 목적이 경기를 다운시키고 침체를 시켜서 금리를 낮추는 게 목적이니까 지금 그쪽을 지금 겨냥해서 나머지 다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일부 좀 듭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해놓고 민주당 책임이야 이렇게 지금 어, 떠들고 있는 이런 상황인 거고요. 중국 틱톡 합의 서명했다. 아, 나도 행정명령에 서명했다. 뭐 이런 얘기 있었고요. 그다음에 자, 이제 오늘 아침에 이게 우리 시장에 대한 어, 또 압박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일부 좀 들기도 하는데 뭐 꼭 우리나라를 겨냥한 건 아닙니다만 어, 우리 장 시작 직전에 어, 시월 일일부터 어, 해외에서 생산되는 모든 트럭, 어, 대형 트럭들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모든 주방 캐비넷, 그다음에 욕실 세면대 관련 제, 그 세면대 등 어, 욕실 관련 제품들, 가구, 가구 관련 제품들, 어, 소파, 의자 뭐 이런 것들에서 어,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때리겠다. 가구는 삼십 퍼센트, 욕실 제품은 오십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 그리고 시월 일일부터 제조, 제약 제조 관련해서 공장을 미국에 짓고 있거나 지은, 어, 회사들은 상관없고 그렇지 않은, 어, 기업들은 또는 그 모든 브랜드들은, 어, 관세 백 퍼센트씩 때리겠다. 어, 제네릭 중심이다. 일반 의약품 같은 경우는 제외 얘기를 했는데 요건 지금, 어, 현재 조사 중이기 때문에 제외인 거고요. 나중에 아마 추가적으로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뭐 그런 얘기 나오면서, 어, 우리 시장 오늘 아침에 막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정도 상황 만들고 있죠. 우리 장 시작 직전에 막 쏟아졌잖아요, 관세가. 아, 이러면서 지금, 어, 우리 증시 지금 급락 중인 상태고요.
헤그세스 국방장관, 전쟁부 장관이 어, 미국 장성 및 제독들 수백 명, 팔백 명 정도 된다는데 전 세계에 이 사람들 긴급 소집, 화상 소집, 어, 화상회의를 주관을 했다는데 어, 왜 했는지 지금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뭔가 지금 중요한 변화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이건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유가 중국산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라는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최근 러시아가, 어, 나토 가입 국가들에 대한, 어, 이 영공 침해 침범들이 지금 계속 진행되는 상태에서 미, 어, 영국, 프랑스, 독일 외교관들이 이에 대해서 강력 항의를 하면서 강경 무역 대응을, 대응을 경고를 하고 나서니까 러시아 쪽에서 어, 어차피 지금 현재 상황은, 어, 나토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금 참전을 한 상태다. 우리는 그렇게 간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나토로의 이 확전 가능성 지금, 어, 내, 내비친 이런 모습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일단 뭐 요 정도가, 어, 간밤에 있었던 내용이고요. 어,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미국 증시는 여기서 조금 더 옆으로 길 가능성, 반등이 나오더라도 좀 제한적인 반등이 아닐까. 일단 그 정도. 오늘 피씨이가, 어, 낮으면, 오늘 피씨이가 낮으면 일단은, 음, 반등폭이 약간 좀 더 나올 수 있고요. 피씨이가 높으면 조금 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을 또 볼 수 있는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뭐 피씨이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긴 하다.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시장 얘기를 좀 해보면요. 자, 오늘, 어, 약세 출발 이후에 장 초반에, 어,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막 쏟아졌죠. 이러면서 이제 장 초반 급락 흐름이 전개가 됐고, 현재 쌍바닥 만든 이후에 제가 요 구간, 요 구간 들어오면서 조금 개선세 흐름을 좀 보여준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후에 또 눌림이 나왔다가 쌍바닥 만들고 지금 다시 반등이 조금씩 진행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현재 보면, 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코스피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지금 우리 시장이 삼성전자가 모든 걸 쥐고 있는 상황이니까 삼전이 중요 라인 팔만 오천오백 원 전후 라인 이거 걸릴 걸로 봤는데 이 라인이 쉬운 라인이 아닌데 어제 이거 돌파하고 마감을 했다. 오늘 이거 지지되는지 맞고 떨어지는지 아예 땡겨 올리는지 이 부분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맞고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현재로서는. 어, 이게 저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흐름인 거거든요. 어제가 이상한 흐름이었던 거고 일단은 요렇게 된다라고 보면 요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일단 무게를 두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직 추가적으로 좀 더 눌림 가능성이 약간은 더 있는 상태인데 삼전은 자, 그 상황에서 놓고 보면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는 현재 흐름에서 놓고 봤었을 때 삼천사백오십 포인트 이탈됐고요. 삼천사백 포인트 부근 지금 지지 테스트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약간 더 삼전이 밀리는 상황이라고 보면 삼천사백 포인트 지지 테스트 또는 약간 장중 이탈 가능성도 일부는 좀 열려 있는 상태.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고, 어, 우리도 지금 여기서 지지 테스트를 해서 여기서 지지가 돼준다 그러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이탈된다면 이십일선 정도 올라오는 이십일선 정도까지는 일단 열어놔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뭐 대충 요 사이 어딘가에서는 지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 중이고요. 외개인들 코스피 선물 매도가 좀 강하게 출회가 되고 있는 상황. 환율이 지금 많이 높잖아요. 우리 지금 한미 어, 무역 협상이 잘 안 되고 있는 부분들도 지금 조금 문제이긴 합니다만, 환율 상승에 일부 영향을 준 것 같기는 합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 그것보다는 음, 달러가 지금 워낙 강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 때문에 뭐 우리만 지금 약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환율이 높으니까 지금 천사백십 원대까지 올라온 상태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들 매도가 지금 좀 진행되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삼성전자는 매수 우위에 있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음, 현재 삼성전자 낙폭이 커지면서 하이닉스도 하락, 이러다 보니까 반도체 섹터들도 어, 조정세 지속, 어, 낙폭이 일부 조금 나오면서 조정세가 지속되고 있는 흐름. 이러니까 지수를 지금 강하게 끌어내리는 상황이 된 거고요. 삼성전자 반도체가 다 밀리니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섹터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로봇, 어, 어느 정도 좀 올라오고 있는 게 좀 있고요. 로봇 있고요. 그거 말고는 뭐 네이버 관련주 일부가 조금 움직임들이 약간 있긴 한데 아주 강하진 않고 뭐 윗꼬리를 지금 조금 달고 있는 정도 상태인데, 이거 말고는 지금 다 하락 중입니다. 모든 섹터, 전 섹터 하락 중입니다. 지금 현재 어 이천이백 개 가까운, 지금 천사백 개에서 이천백, 한 이천백 개 이상의 종목들이 지금 하락 중이고요. 이천이백 개까지는 아닌데 이천백 개 이상, 이상 종목들이 하락 중인 상태고요. 어, 시장 상태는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이긴 합니다. 다만 시장 전체적인 수급 지금도 좋지 않은데 약간, 어, 이 좋지 않은 가운데 수급 개선세는 약간씩 있는 상태고, 대신 분봉상 수급 개선세가 아직까지는 제대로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쌍바닥 만들고 있는 이 상황이 어, 바닥이 나왔다라고 얘기하기는 아직은 조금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조금 더, 어, 확인이 필요하다. 일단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네이버, 삼성전자 정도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하이닉스, 현대일렉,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비에이치아이, 테크윙, 브이티, 에이치피에스피, 심텍, 테스, 하나마이크론, 피에스케이홀딩스, 리노공업, 실리콘투, 아이에스씨 같은 종목들 매수가 약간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클로봇, 알테오젠, 셀트리온 제약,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온코닉 테라퓨틱스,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어, 현재 상황은 여기 계속 지지 테스트를 할 것 같다. 삼천사백 포인트. 만약 일시적으로 이탈이 나온다면, 다음 주까지 해서 나온다면 이십일 선 정도 자리에서는 지지가 가능할 것 같다. 그래서 하단은 여기 현재 시점에서 놓고 봤을 때 하단은 조금 제한적이지 않을까 예상이 된다. 이 정도. 역시나 중요한 건 삼성전자가 시장 전체 수급 참 지금 눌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디로 다시 다른 쪽으로 쏠림이 나올 것이냐, 수급 확산세가 나올 것이냐인데 지금은 어, 쏠림도 잘 없어요. 지금 로봇 쪽 약간 움직이는 거 제외하고는 지금 수급이 다른 데로 쏠리는 것도 없고요. 지금 관망 상태 정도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자, 일단 어, 지금 이천이백오십 개 정도 하락 중이죠. 아, 이천백오십 개 정도 하락 중이죠. 일단 어, 상당히 좀 좋지 않은 상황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일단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어, 엘비 보면요. 오늘 사실 좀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였잖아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 장 전에 어 뭐 의약품 관세부터 시작해서 이거 얘기 나오면서 사실 미국의 공장이 있거나 그리고 그동안 좀 반영들을 선반영했던 측면들도 좀 있었고 최근 지금 제약바이오는 워낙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제 이 부분들 감안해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어 오늘은 좀 낙폭이 좀 제한되면서 어 일부 최근 급락했던 부분에 따른 어 일시적 어 기술적 반등이라도 하다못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엘비 같은 경우도 위로 조금 어 오늘 사만 원 정도 이렇게 붙여주는 흐름 정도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습니다만 일단은 어 오늘 현재 상황으로 놓고 보면 바이오 섹터들 오늘도 지금 밀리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엘비도 지금 어 같이 좀 눌림이 좀 진행되면서 삼만 팔천 원짜리 또다시 지지 테스트를 했고 현재 삼만 구천 원 전후자리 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오후장 들어와서 요거 양봉으로 돌리면서 조금 더 위로 올려주는 부분들 좀 기대를 해보고는 있습니다. 뭐 그게 안 되더라도 이십일선 전후 자리에서 마감을 해주면 뭐 그냥 옆으로 계속 기겠다는 의미인 건데 어 뭔가 좀 변화를 보이려면 오늘 어 오후장 돌려가지고 사만 원 부근으로 이렇게 붙이면서 마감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한 상태이긴 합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보자고요. 아, 오늘 오후는 영상이 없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